여러분이 안녕하십니까? 10월 16일 NKTV 2부 방송입니다. 오늘 시간에는 어제 평양에서 열렸던 피파 남북축구 예선 경기에 대한 평양 시민들의 반응을 전해드리겠습니다. 이미 언론에 공개된 것처럼 매우 부분적인 소식이지만은 어제 15일 오후 5시 30분부터 피파 연맹 의장인 인판티노 회장이 참석한 가운데 남북 피파 예선 경기가 벌어졌죠. 그런데 관중은 한 명도 없은 완전히 깡이었습니다. 인판티노 회장이 이야기한 것처럼 이런 축구는 피파 역사에 정말 처음 있는 일이라고 개탄했죠. 물론 이에 대한 다양한 언론의 분석이 나오고 있습니다만은 그것은 이제 우리 시민들께서 다 접하셨겠고, 오늘 저희는 긴급히 평양 사람들은 정말 평양에서 29년 만에 벌어진 피파 경기, 이걸 보고 싶었는데 이걸 못 본 주민들의 생각은 어떨까 싶어서 긴급히 단동을 통해서 평양 시민들의 반응을 저희가 확인하는 작업을 했습니다. 아니나 다를까 평양 시민들은 말이죠, 1990년에 남북 축구 피파 예선 경기가 한번 있었고요. 정말 오랜만에 일생에 한번 볼까 말까 한 이런 피파 이 경기를 못 본 것에 대해서 그 이유도 알 수 없고, 또 그리고 그 경기에 대해서 참가하면 뭐가 나쁜지, 보면 안 되는가, 이런 것에 대해서 사람들이 정말 웅성웅성 말을 하기 시작했고요. 대중 집합 장소야 여기저기서 불만을 막 터뜨리더라고 하는 이런 소식들이 들어와가지고, 역시 축구는 체제 관계없이 사람들 모두가 좋아하는 그런 스포츠구나, 이런 스포츠들을 체제에 미치는 그런 영향을 고려해서 자기 권좌의 그런 불안정 때문에 이거 수천만 국민들이 못 보게 만들었다라고 하는 김정은 도대체 어떻게 생겨먹은 녀석인지 너무나도 황당하고 정말 참담하기만 합니다. 어제 그럼 진행되었던 이 경기의 장면을 수록한 몇 가지 사진들 좀 보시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이제 혹시 이거 무슨 경기장인가 라고 하는 궁금해하실 것 같아서 이야기 드리는데요. 이 경기장은 모란봉 기슭에 자리 잡으면 북한의 아마 두 번째로 큰, 내지는 세 번째가 될 수도 있을 것 같은데요. 김일성 경기장입니다. 최대 경기장은 아니거든요. 관중이 한 2, 3만 정도 들어가 앉을 수 있습니다.
사실 북한은 어제 열린 피파 이런 남북 축구 예선을 위해서 작년부터 김일성 경기장을 개보수하는 이런 공사를 벌였습니다. 그래서 축구구장에 인공잔디를 깔았죠. 그리고 관중석들도 일부 의자도 개조하고 뒤에 이 사진에서 보는 것처럼 그럴듯하게 미화도 했습니다. 그리고 국제 경기가 진행되는 경기장들에서 늘 있는 이런 광고판도 설치하고요. 그렇게 준비했던 북한이 왜 갑자기 어제는 피파의 인판티노 회장까지 직접 초대해 놓고 이렇게 관중이 없는 경기를 했겠습니까? 미국과 우리 남한의 대부분의 언론들은 바로 이 경기의 결과가, 즉 북한이 질 것이다, 그런 결과를 접했을 때 김정은에게 주는 어떤 체제의 주는 상실감, 그리고 남한한테 패했다는 이런 그 패전의식에 북한 주민들이 매몰될까봐 그게 두려워서 평양 시민들이 축구를 못 보게 했다라고 하는 이런 평론을 내놓고 있는데, 저도 역시 충분히 공감입니다. 근데 그보다도 앞서서 좀 경악스러운 사실은 말이죠. 오늘 지금 전하고 있습니다마는 남북 축구 선수들이 경기를 했는데 경기도 아마 가열차게 진행됐던 것 같습니다. 경기 진행 도중에 막 충돌도 일어나고요. 경호 그런 인원들이 막 동원되고 북한은 어떻게나 이기려고 노력했겠죠. 근데 이 시점에서 우리가 이런 질문을 던져봅시다. 군중을 꽉 메어가지고 북한 측을 엄청 운동장에 떠나갔듯 응원했다면 북한이 혹시 이기지 않았을까? 이런 경우, 그리고 아무리 응원해서도 북한이 패하는 경우가 있는데 이 두 가지 경우에 대해서 뭐 복불복이라도 했을까요? 김정은이. 그래서 이제 지는 패가 나오니까 야, 참가시키지 말라, 저 관중을 넣지 말라, 아마 이랬을 것 같은 공산이 크죠. 근데 저희 탈북자들이 볼 때는 여기에는 매우 신중한 정치 공략적인 계산이 깔려있다고 생각됩니다. 저는요, 이렇게 피파 안폰니오 회장까지 모셔다 놓은 경기장에 피파가 원하는 원칙, 즉 많은 군중, 많은 세계인들이 축구를 사랑해 주시고 축구에 응원을 보내서 하나가 되자라고 하는 이 원칙을 저버리고 사람 하나도 없이 이렇게 관중 하나도 없이 경기를 운영했다는 것은 김정은이 세계에 보여주는 자기 그 아주 두둑한 배짱을 보여주는 매우 몰상식하고 아나무인격이고 세계에서 자기가 결심하면 그 어떤 것도 무용지물이라고 하는 이런 걸 보여주기 위한 매우 고도로 계산된 정치공학적 그런 작태라고 생각됩니다. 물론 경기는 비겼습니다. 관중석에 앉은 사람들이 떠나갔듯이 응원하고 뭐 우리는 하나, 뭐 Korea one, 뭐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얻어진 결과가 비겼다면 북한도 뭐 별로 꿀릴 게 없고 남한도 역시 마찬가지고 그런 결과는 예상 못했을까요? 아닙니다, 여러분. 저는 축구 경기마저도 체제의 안전을 위해서 주민들이 패배의식에 물젖을까봐, 또 그리고 이걸 통해서 남한에 대한 어떤 열세감을 느낄까봐 안 한 게 절대 아니라고요. 아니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여기에 대해서 왜 우리 언론들은 포커스를 못 맞출까요? 첫째도 둘째도 셋째도요. 김정은 이 작자의 세계를 쥐락펴락 한다는 거. 세계의 어떤 규정과 규칙도 나에겐 통하지 않는다. 결국 뭡니까? 핵무기와 관한 IAEA 규정도 축구에 관한 피파 규정도 누구도 나를 구속하지 못한다고 하는 이걸 보여주기 위해서 한 그런 허튼 수작이란 말입니다. 원래 사람들은 모를까요? 아까 축구 하다 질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저희 NKTV가 주목한 것은 김정은의 그런 꼼수, 그런 피파 예선 경기까지 고려해서 북핵 회담에 영향을 미치고 걸칠 것이 없다라고 하는 이런 자기의 어떤 힘, 이런 것들을 보여주는 수작도 있지만 이런 수작으로 비롯돼서 평양 시민들이 경기를 하나도 못 봤으니까 평양 시민들이 심정은 도대체 어떨까? 바로 여기에 저희들은 관심이 있어서 긴급하게 북한 내부 협조원들하고 연결 맺었습니다. 여기서 들려온 이야기가 어떤 건지 압니까? 평양 시민들이 내 일생에 한 번이라도 볼까 말까 이 희귀한 경기를 못 보게 한 것에 대해서 의견들을 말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런데 가장 대표적으로는 군중이 운집하는 장소가 평양역이라고 볼 수 있는데요. 여기 기차가 하도 오지 않으니 많은 사람들이 바깥 역사 밖에서 역사 안에서 웅성웅성거리고 있는데 당연히 축구 소리가 나왔죠. 오늘 김일성 경기장에서 남북한의 피파 경기가 벌어진대. 아, 남한 선수들이 왔대. 아, 그거 볼만한 건데 왜 못 봤나? 이 정도 이야기입니다. 아니, 축구까지 못 보게 할 필요가 있겠느냐. 또 좀 더 발전해서 그랬고요. 또 어떤 사람들은 아니, 인민들 위해서는 모든 걸 다 바친다고 하는 당에서 축구 정도는 보여도 별 문제 없지 않느냐. 점점 승화됐다는 거죠.
웅성웅성 막 사람들이 그냥 뭐 자기 특정되지 않으니까 막 말하기 시작했는데, 거기서 하여튼 불평불만한 사람들을 평양역 보안서가 긴급 출동돼 가지고요. 누가 막 고해 바쳤겠죠. 나와가지고 좀 있어서 평양시 보안국에서 아주 트럭으로 경찰들이 와가지고 그 불평불만한 그 집단 사람들이 했건 안 했건 다 실어갔다라는 그런 충격적인 그런 사연을 제가 전해드렸습니다. 근데 이것이 바로 체육관광부 장관이 하지 말라 했거나 아니면 뭐 당의 어떤 개별적인 간부들이 이 축구 경기를 뭐 김정은에게 심려를 끼쳐드리기 위해서 하지 못하게 했다라면 이렇게 사람을 잡아가지는 않습니다. 그런데 어저께 평양역에서 무려 수십 명의 사람들을 잡아간 이 파쇼적 폭거는 바로 그 경기를 관람하지 못하게 한 것이 김정은이기 때문인 것이죠. 김정은이 직접 지시를 내렸다라고 하는 사실들을 전해들었습니다. 그리고 김정은은 말이죠. 사람들이 오늘 축구 경기한대. 야, 이게 정말 멋진 경기인데, 이런 경기에 사람들이 관심을 딴 데로 돌리기 위해서 어저께 평양시 주민들의 김장용 배추를 공급하는 그런 전투를 조직했다 합니다. 여러분들이 전투라면 뭐 총 들고 싸우는 것만 전투인가 하고 생각하는데 아닙니다. 북한에서는 이 김장을 하는 게 반년 식량을 마련하는 거기 때문에 그게 이제 농촌에까지 가가지고 그 밭에서 직접 본인들이 캐서 여러 트럭들을 싣고 자기 집에 앞에까지 가는 게 하나의 전투란 말이죠. 그래서 김장 전투라고 합니다. 이 김장 전투를 날에는 정말 평양시나 대도시들은 그야말로 사람들이 인산인해입니다. 왜요? 그게 참가하지 못하면 반년 식량을 놓치니까요. 그걸 바로 어저께 조직했다는 거죠. 아, 저는 깜짝 놀랐습니다. 도대체 축구 경기가 뭐길래 주민들의 그렇게 보고 싶어하는 걸 그걸 못 보게 하다니요. 그래서 평양 시민들은 야, 이게 해대도 너무하다. 이 국방위원장이 다 안가. 아, 축구하고 사상하고 무슨 관계가 있는가 잘 모르는 사람들은 그렇게 이야기하죠. 그러나 세계 역사는 기록하고 있죠. 히틀러나 무솔리니와 같은 이런 독재자들은, 또 스탈린도 마찬가지죠. 이런 스포츠를 자기 체제의 유지, 체제에 대한 어떤 국민들의 환호, 그리고 결속력 이런 걸 만들어내기 위해서 너무도 악착같이 활용했다라고 하는 사실을 잘 알고 있죠. 그러나 김정은은 어제 기상천외하게 과거 독재자들이 했던 것처럼 이겨서 국민을 흥분시킨 것이 아니라 이 피파의 규정, 세계적인 하나의 관습, 지구촌 사람들이 반드시 그럴 것이라고 하는 예상을 깨고 나는 무엇이든지 할 수 있다라고 하는 그것이 피파가 아니라 그 IAEA가 아니라 미국 규정도 내 마음대로 아니면 아니고 이걸 보여주자겠다면 나를 법으로 다스리지 못한다. 이 세상에 누구도 규정 가지고 나를 속박할 자는 없다라고 하는 것을 야, FIFA경기장을 텅 비움으로 해가지고 뚜렷하게 보여줬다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우리 시청자들께서 정말 희개망측한 이 사연을 통해서 이런 것은 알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정말 우리 대한민국 국민들이 북한이란 도대체 어떤 나라인가에 대해서 알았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대한민국에서 어떤 대통령이 국제축구를 하는데 보지 말라 해서 못 볼 국민들은 없지 않습니까? 그런데 북한은 바로 사회주의라고 하는 그것은 우리의 상당한 국민들이 거기에 뭔가 희망이 있지 않는가 바라보는 그 생지옥 북한에서는 국제축구마도 어떤 일마저도 독재자가 하지 말라면 하지 말아야 되고, 어제 보안소에 잡혀간 숱한 사람들이 운명에서처럼 그걸 가지고 좀 뭐 할 수 있는 이야기를 했다 해서 다 잡혀간다고 하는 이런 세상이 바로 북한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 문재인과 청와대, 조국을 비롯한 이 나라의 친북, 종북들은 그런 북한과 같은 세상을 바로 우리 대한민국의 이 자유대한에 만들려고 핵책하고 있으며 온갖 위선과 꼼수에 찬 선전으로 우리 국민들이 눈을 흐리게 하고 귀를 멀게 하고 있다는 사실. 우리는 더더욱이 이번 평양의 남북 축구를 통해서 우리 대한민국이 귀중함과 우리가 누리는 이 자유의 너무나도 소중함을 더욱 깊이 새기기를 바라면서 오늘 이 시간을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대단히 감사합니다.